예, 유튜브 채널 브라이언 아저씨의 박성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천십 년도부터 역도에 입문해서 지금까지 직장인으로서 그리고 두 딸의 아버지로서 운동을 취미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입문하고 얼마 안 되고 나서 이천십 년도에 광주 아시안게임을 김광훈 선수 분께서 마이너스 팔십오 킬로그램 한 걸 제가 직관을 했었단 말이에요. 그때 김광훈 선수 분께 너무 이제 큰 감명을 얻어가지고 아, 이제 오랜 기간 동안 굳건히 그렇게 자기 분야에서 길을 닦아오신 그런 게 너무 멋지고 현역으로서도 너무 이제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니까 <laughs> 잠을 잘 못 잤어요. 플레이어즈에서 막 와, 이 제 이제 친구라든가 아니면은 같이 동호회 활동하던 동생들은 성공한 덕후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시청 소속의 김광훈 선수입니다. 운동을 한 지는 이제 올해가 삼십 년 차 되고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일단 가방을 이름이 러쉬 칠십인가? 제일 중요한 신발, 이제 예전에 동경하던 제품이 이거였어요. 끈과 붕대 가지고 끈을 한 뭉탱이 사가지고 제가 따로 만들었어요. 이제 벨트는 일단 두 개를 씁니다. 역도 훈련을 할 때는 크라토스 스쿼트를 좀 중량을 치고 이렇게 할 때는 파워리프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쓰는 인저, 또 스쿼트 할 때 이거는 타이탄사의 어, 골드 시그니처 knee wrap인가?
아, 계속 나오네요.
아, 저보다 많지 않으니까 <laughs> 훨씬 많으신 것 같아요. 지금 나온 거 봐도.
아, 나이키가 아니고 아식스구나. 아식스 매트플렉스라고 일반적인 웨이트 할 때 그냥 가볍게 신기 위해서.
아, 고무네요. 운동마다 이렇게 화도 바꾸시고 장비도 계속 바꾸면서 하시네요.
요즘에는 조금 게을러져가지고 역도하러 그냥 쿵 쉬고, 아, 좀 과하긴 한데 제 운동할 때 <laughs> 촬영을 하고 집에 가서 또 혼자 또 피드백을 조금 하면서 이제 편집도 좀 해가지고 운동일지 같은 것들 남들과 공유하고 그런 편입니다.
아, 일지도 따로 이렇게 쓰세요?
예, 운동하는 날에는 그 빠뜨리지 않고 이제 영상하고 곁들여가지고 운동을 이렇게 이렇게 했다. 오늘은 참 하체 훈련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데드리프트에서 뭐 등이 많이 죽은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지도자 하셔야겠는데요.
아,
아, 그 정도.
아, 가방은 이따 저랑 바꿔가시는 걸로.
하나 치자면은 저희 헬스장엔 탄마가 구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운동할 때마다 조금씩 써주고.
네. 김광훈 선수님 좀 네, 좀.
아, 저기 너무 많이 꺼내셔가지고 제가 꺼내기가 좀 부끄러워서요. <laughs> 저는 뭐 가방 종류가 딱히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예.
우선 넣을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아, 두 분 이게 나란히 보니까 또.
<laughs> 예. 제가 작아, 작아지네요.
동호인은, 동호인은 장비빨이래.
<laughs> 훈련할 때 신는 역도화인데요.
네.
이 제품은 뭐 다들 아시다시피 아디다스.
아, 아니다.
아, 이 여기 보면은 저 같은 경우는 이 깔창이 하나가 깔려 있어요. 교정하는 병원에서 맞춘 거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한, 한 삼십육만 원 정도?
아, 맞춤형으로.
거의 역도화 값 정도 하는.
그러네요.
아, 아까 전에 이제 그립 말씀 주셨는데 지금 제가 현재 쓰고 있는 그립이고요.
아, 머리.
<laughs> 엘리코, 예, 엘리코 제품이고요.
엘리코, 엘리코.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허리 벨트를 이거 하나밖에 쓰진 않아요. 이제 제 무릎 아래 테인 제품 타이즈도 쓰고. 예, 빤스 아니니까. <laughs> 이것도, 이것도 테인 제품. 이거는 이제, 아, 이것도, <laughs> 이것도 테인 제품. 허리에 차는 벨크로 벨트인데 스내치 할 때라든지, 그러니까 인상 종목 할 때라든지.
네, 아. 두 분이 이제 서로 각자의 장비 소개를 보셨는데 여기서 가장 갖고 싶은 제품을 한 가지씩 꼽아보자면,
어, 저는 벨크로 벨트가 되게 탐납니다.
착용 한번 해보시겠어요?
아, 예.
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착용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레전드에.
아, 괜찮으세요?
<laughs>
어, 예, 좋습니다.
아, 괜찮으세요?
어.
예.
아,
<laughs> 아니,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아우, 경험이 망극하옵니다.
이게 스타의 애장품을 하나
뺏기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이렇게 증정을.
<laughs> 뺏기는 건가요, 오늘? 이거는 그러면은 착용하세요.
어,
가져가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이,
아, 가져가셔도 돼요.
예, 어떻게.
아, 또 있습니다.
아, 아,
저 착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훈훈한 장면.
네.
어, 아, 정말, 어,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그 다음에 김광훈 선수님께서 이제 브라이언님의 제품 중에 하나.
아, 저 카메라를 좀 <laughs> 이 역도화를 신어본 적은 없는데 이 역도화가 조금 저는 좀 탐나기도 해요.
어, 자, 가져가십시오.
아,
직접적으로 제가 지금 사기에는 조금, 네.
아, <laughs> 결국 좀 그랬군요.
아, 아, 직, 왜냐하면 장비가 따로 나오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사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이 역도화를 한 번 정도는 신어보고 싶었다.
아,
뭐 몇 킬로 정도까지 좀 이렇게, 아, 그러니까 자세가 나오는 중량에서
한 팔, 구십 정도?
오늘 팔, 구십까지 하시려고요?
어, 자세가 나오려면 그 정도.
어, 혹시 스내치 지금 최고 중량은 어떻게 되세요?
백십오요.
백십오요.
예.
용상은
영상은 좀 잘 못합니다. 한 사십 정도.
십오, 사십이면 잘하시는데요? <laughs> 오. <laughs> 보통 동호인분들이 하실 때 인상 같은 경우는 아, 뭐 백 킬로그램 정도, 용상도 한 백, 백이십 킬로그램 선. 근데 그 이상을 훨씬 뛰어넘으시니까
근데 동호인 분들도 기록 자체도 되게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됐어요. 저도 옛날 동호인이 돼서 한 오, 육 년 전에 기준으로는 어 그래도 좀 약간 나름 독보적인 그런 기록이었는데
동호인분들 중에서는 거의 일 위. 예, 일 위.
예전까지는 좀 그랬는데 지금은
아, 예, 예전에 약간 독보. 아, 자세 이제 올라가면서 조금씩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지금 상태에서는 고개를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고개만.
시선을 위로.
오.
아.
<laughs> 오.
확실히 힘쓰는 점이라든가 이제
네, 지금.
음.
무릎 관절하고 발목 관절 이제 힘 받는 게 진짜 저랑은 너무 이제 another level이.
아, 아, 괜찮아요. 삼십 년 하시면은 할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저도 힘 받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삼십 년은 뭐. 둘. 아, 자세는 제가 뭘 봐드려야 될까요? <laughs> 이제 고개를 제가 신경을 많이 쓰는 이유 중 하나가, 내가 줄다리기를 해요. 줄다리기를 하면 제가 이걸 잡아 당기잖아요. 그럼 고개가 어떻게 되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사람들은 할 때 줄을 잡아당기기 위해서 앞쪽 힘을 쓰면서 고개가 숙여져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앞쪽 힘을 쓰게 될 때는 고개가 숙여지게 돼 있어요. 그 뒤쪽 힘을 쓸 때는 뒤로 넘어가거나 위로 쓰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pull을 하는 동작을 고개를 숙이게 되면 앞쪽 힘을 쓰게 돼 있어요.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pull을 할 때는 보통 보면 저희가 등으로 이렇게 많이 걸고 있잖아요. 등으로 많이 걸고 올라와가지고 앞으로 쓰는 게 아니고 위로 써나가잖아요.
뒤로.
그럴 때 고개가 숙여진다 생각하면 힘은 끊어지게 되겠죠.
네.
그리고 큰 힘을 못 쓰게 되는 거예요. 그게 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운동은 항상 배울 게 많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구력이 동호인 중에서는 그래도 길다고는 생각을 하긴 하지만은 항상 저는 배우는 생각으로 운동에 임하고 해야 합니다. 저는 항상 제가 모자라다고 항상 생각을 해요. 저는.
어깨가 원래 이렇게 돌아가면서 받쳐야 되는.
네네네.
예. 그 제가 기구를 잠깐 들어볼게요. 보통 이렇게 딱 받게 되잖아요. 근데 팔꿈치가 약간 요런 식으로 나와 있다고 그래야 되나요?
네네.
예, 요런 식으로 받는 스타일인데 이거를 어깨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약간 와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몸으로 받치게 돼요.
그렇죠.
등, 등 몸으로 받치게 되거든요.
등으로 받는 느낌. 네.
지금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약간 들고 있는 느낌의 앞쪽, 앞쪽 힘으로 많이 좀 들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고, 이 상태에서 약간 어깨를 살짝만 돌려가지고 약간 등, 등으로 받쳐주는 그런 느낌을 가지시면 아마 안정감 있게 한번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어깨를 들고 있다는 느낌으로. 아, 예. 붙여서 시선.
아이, 자, 아, 잘하시네요. 그래도 되게 잘하세요. 저는 일반 동호인분들이 세, 이 인상을 백 킬로그램 이상 하는 거를 많이 못 봤거든요.
브라이언님 다음 혹시 중요한 여기까지 하시죠?
아니요, 이제 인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어, 둘, 여.
감사합니다.
야. 저는 이제 평상시 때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다 보니까 헬스장에서 막 쿵쿵 떨구는 그런 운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웨이트에 되게 의존을 많이 해요.
네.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이제 기본적인 역도 동작 같은 거 파워 클린이나 파워 스내치 같은 서서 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앉아서 하는 동작이나 이제 머리 위로 올라가는 동작들은 아직까지도 좀 저는 어색해요. <laughs>
아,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떨기질 못하니까 올리는 것도 무서운 거예요.
네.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둘.
이야. 네. 이거 클린 하실 때 보면은 여기 좀 떨어지는 게 있거든요. 근데 떨어지는 거는 힘을 나중에 크게 쓸 때는 나도 모르게 좀 그렇게 되게 돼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좀 떨어지긴 해요. 근데 최대한 붙여줄 수 있도록 하는 게 가장 괜찮아요. 아까 전에 스내치 할 때 어깨 돌리는 거 얘기했었잖아요.
네네, 이렇게.
예, 예. 그것도 이제 똑같아요. 용상도. 이것도 좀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스탠드 잡는 거 보니까 조금 좁은 느낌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발 보폭이요.
손이요.
아.
네, 한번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이 정도에서 만약에 어깨가 돌아가서 박히려고 하면은 지금 어깨가 돌아가지는 않잖아요. 맞죠?
네네.
어깨가 돌아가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 상태에서 어깨를 돌리려고 그러면 어깨가 분명히 무리수가 많이 와요. 그럴 때는 스탠드를 좀 넓게, 예, 좀 더 넓게 가가지고 나중에 연습하실 때 경량으로, 아까 전에 스내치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량으로 좀 돌려주는 식으로 해서 오, 육, 칠, 한 그 정도까지 해가지고 돌려주는 연습을 좀 더 해주시면 나중에 좀 더 안정감이 있, 있지 않을까 싶어요.
조금 더 넓게. 요 정도, 요 정도. 여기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네, 그런 식으로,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간다는, 예, 그런 느낌. 셋!
제
화이팅! 어이! 어이! 클린에서 제가 제일, 제일 중요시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가슴이에요. 가슴. 네. 스타트를 할 때부터 클린을 받을 때까지 가슴은 똑같이 거의 유지가 돼야 돼요. 유지. 이게 한 힘이거든요. 힘 하나로 가는 거예요. 이게, 이게 유지가 되잖아요. 클린할 때 유지가 되면 이게 저까지 유-, 저까지 연결이 돼요. 그러면 한 힘으로 내가 스타트 시작할 때부터 쩍 튀길 때까지 한 힘으로 갈 수 있는데, 이게 죽어버리게 되면 두 번, 세 번 가게 되고, 그리고 올려놨을 때도 불편하게 되고 흔들리게 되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대단하십니다. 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씩만.
아, 예. 한 명의 동호인이자 예, 김강훈 선수의 오랜 팬으로서 밤잠도 설쳐가며 이렇게 온 이 코너 자체가 너무 저한테는 깊고 너무 잊지 못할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어, 너무 아, 쑥스러워요. <laughs> 아, 누군가가 저를 생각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찾아와서, 그리고 제가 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서 좋아해 준다는 거, 이거 자체가 저로서는 되게 감사하고요. 귀감이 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게 저로서는 한편으로는 좀 뿌듯하기도 하고, 제가 행동을 또 잘해야 된다는 그런 또 하나의 부담감이기도 하고 그런데요. 그래도 아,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 활동은 제가 이제 힘 닿는 데까지 이제 항상 목표는 뭐 제가 항상 그랬어요.
활동은 뛰어주셔서. 예.
목표는 항상 이, 이, 삼 년 정도 더 할 생각이에요 이랬어도 저는 저 나름대로는 이제 더 할 수 있는 데까지는 더 하고 싶어서 이렇게 목표를 잡아놔야 내가 그 목표까지 갔을 때 이 생기잖아요.
그렇죠.
그걸 성취감을 딱 만끽하고 그 다음에 또 가고 아, 하는 데까지 힘 닿는 데까지 쭉 하고 싶습니다.
성취감이라.
아, 네.